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국내 랭킹 일 등 그리고 세계 랭킹도 사 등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요즘 주력으로 쓰고 있는 대공박살 드래곤 조합으로 전설 최상위권 배치들 야무지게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비는 로얄 챔피언의 일렉부츠랑 로켓창, 아처퀸은 자활힐러, 워든에는 힐책과 무적이고요. 그럼 오늘 공격 시작해볼게요. 자, 첫번째 판 들어왔고요. 시작부터 별로 안 좋아하는 형태의 배치가 나왔는데 이건 일단 요쪽에 있는 대공포들을 퀸으로 날려버리고요. 살짝 길 정리해주고 로얄 챔피언은 여기서부터 깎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진입각은 클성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아처퀸 만났다. 헌터 한번 넣어주고 여기 석궁이랑 저기 저장소까지는 자르고 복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투명 시작. 아처퀸은 슬슬 복귀하겠습니다. 저장소는 못 잘랐네. 다시 한번 로챔 쪽에 투명 주고 이것 자르고 위쪽 같은데 투명 이어줍니다. 어쨌든 간에 길만 만들어주면 돼요. 요 다음에 갑자기 홀 쪽으로 가고요. 이렇게 되면 그냥 분노까지 써버리고 투명 한번 이어줍니다. 마지막 투명까지 줄게요. 그리고 클성이 지금 얼굴은 안 나왔죠? 로얄 챔피언이 얼굴을 꺼내면은 이 얼굴을 어딘가로 유인을 해줘야 되는데 놓을 데가 마땅히 없다. 잠시만 찾아야 되는데 여기로 최대한 얼굴 조금 유도를 해주고요. 지금부터 들어갈게요. 요렇게 가도 시간, 어, 안 부족합니다. 바위 넣고 워든 넣고 미프. 얼굴을 이번에 이쪽으로 최대한 조금 조금 끌고 올게요. 여기다가 <laughs> 슈바까지 넣자. 얼굴 일로와. 저놈을 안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해서 이렇게까지 해주고요. 지금 무적 쓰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다가 분노 한번 주고 이제 아처퀸 여기 놓으면서 얼굴 마저 끌고 올게요. 아이고, 드래곤이 조금 얼굴한테 오그로 끌리긴 했네. 그리고 이 다음에 미프 스킬 각을 보면 되는데 잠시만, 미프야 그쪽으로 가지 말고 어떻게 좀 안 되겠니? 우선 발키리까지 넣어주고 요건 이 석궁 올려가지고 퀸 살려주겠습니다. 미프 지금이라도 스킬 괜찮게 들어갔고요. 나머지 넣어주면서 이러면은 완파 확정 같습니다. 지금 배치가 딱 요즘 유행하는 형태의 배치인데 아 확실히 길 만드는 게 그렇게까지 쉽진 않아요. 아무튼 시작 좋네요. 네, 다음 판이고요. 이거는 그냥 방사포 쪽을 맞으면서 드래곤이 가볼 건데 먼저 여기 대공포 라인을 퀸으로 좀 잘라보겠습니다. 여기서 자활 대공포 날렸죠? 그 다음에 석궁 좀 맞더라도 여기다 그냥 로챔 풀어버리고요. 아처퀸은 정리 좀 하다가 복귀할게요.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위쪽으로 가주면 베스트. 어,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처퀸 슬슬 아프기 때문에 지금 복귀 눌러버리고 로챔 쪽에다가 투명 시작하겠습니다. 법사타워는 베드로 잘라버리고 로챔 쪽에 한 번 더 투명. 이러면 로챔이 요거 자르고 어디로 갈라나? 한 번 더 일단 투명 주고 가운데 쪽? 아, 위쪽으로 갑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가운데 쪽이었지만 말을 잘 듣진 않고요. 요 다음에 또 위쪽으로 가죠. 이러면 방사포 두 개 전부 다 맞으면서 가야겠네. 한 번 더 투명 주고 마지막 투명은 아낄 수 있으면 아껴볼게요. 임페 쪽으로 안 갈 것 같거든? 그냥 요대로 두고요. 여기다가 이제 드래곤 한두 마리 넣고 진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바위 넣고 워든, 미프는 최대한 천천히 요렇게 대공포 날려버리고요. 이제 클성 나온다. 저거 이제 얼굴 나왔죠? 그럼 얼굴을 또 유인할 곳을 찾아야 돼. 잠시만 워든아, 저기 드래곤 쪽으로 좀 붙을래? 홀 좀 얼려버리고. 아이 워든 빨리 붙어. 어이 정말 지금이라도 무적? 그러면서 분노 한번 주고 얼굴 나온 건 여기다가 유인을 할게요. 그리고 위쪽에는 미니언으로 길정리. 그러면서 아처퀸 여기다가 풀어가지고 얼굴 잘라주겠습니다. 미프 스킬 아직까지 안 썼고요. 이거는 아 스킬 쓰기 애매하다. 그냥 드래곤 쪽에다가 분노 주고 미프 최대한 그냥 아끼죠 뭐. 아꼈다가 스킬은 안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쓸 각이 안 나온다. 얘가 방향이 모놀 쪽을 절대 안 쳐다보네. 이거 다음에라도 쓸게요. 지금 요렇게 써버리고 미프 쪽에다가 투명 한번 주고요. 뭐 요렇게 하면 완판은 나왔습니다. 나머지 다 넣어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조합이 이제 숙련도가 올라가니까 어, 공격이 좀 많이 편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네, 이번 판은 거의 풀방타인데 대공포가 전부 아래쪽에 몰려있긴 하거든요. 이러면 이제 이 조합을 쓸 때 무적을 조금 아껴주던가 미프 스킬을 좀 아껴가지고 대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퀸 놓고 자활로 대공포 두 개 날리고요. 어, 로얄 챔피언 스킬로는 열두 시 쪽 정리하고 한 시 쪽에서 들어가 볼게요. 남은 대공포랑 빡센 방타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그 미프 스킬 같은 걸 아끼려고 했던 거고요. 지금 아처퀸은 복귀 조금 많이 아프네. 그리고 베드 한번 넣어가지고 못 잘랐던 거 잘라주고 투명 들어가겠습니다. 투명도 막 그렇게 많이 안 쓸 수도 있어요. 왼쪽 루트를 잡으면 다 쓰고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좀 덜 쓰겠습니다. 한 번 더 투명. 이러면 다 쓸게요. 여기서 한 번 더 투명 투석기 가려버리고. 뭐야 갑자기 아처퀸 때리는데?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투명 주고요. 여기서는 다시 투석기 쪽으로 가면 좋으니까 요렇게 가려주고 마지막 투명 하나 아낄게요. 그 다음에 드래곤 넣어서 길 정리하고 요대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클성 안 나왔죠? 이러면 아처퀸을 좀 천천히 넣는 것도 좋아요. 저 클성에서 얼굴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그걸 대비해서 퀸 같은 건 좀 천천히 넣도록 하고요. 무적을 빨리 쓰고 미프 스킬을 늦게 쓰겠습니다. 바위 터지면 바로 무적 들어갈게요. 지금 같은데? 아, 그냥 지금 써자. 이렇게 해갖고 바위 살리고 아래쪽에다가 분노 한번. 퀸은 아직도 넣지 말자. 나중에 저기 아래쪽에다 넣는 게 좋아. 여기다가 넣어주면서 그리고 드래곤 쪽에 다시 분노. 미프 스킬 준비합니다. 지금이라도 요렇게 써버리고 여기 얼음 한번 줘가지고 대공포 얼려주고요. 이러면 아주 깔끔하게 완파가 나오고 있죠? 드래곤 엄청 살았고요. 투명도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세레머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번 판도 약간은 비슷한 느낌의 배치인데 홀은 완전히 선모양이죠. 그리고 독마법 타워 두 개입니다. 요거는 퀸 놓고 자활로 날려주고 반대쪽에 있는 방사포 하나 노리고 가볼게요. 아, 석궁한테 너무 빨리 맞았는데? 이러면 로챔 체력이 조금 많이 아플 것 같긴 하고요. 어쨌든 버텨주고 이건 투명 좀 집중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투명, 그리고 퀸 복귀. 다시 한번 투명 주고 지금 얼굴이랑 뭐 나온 거지? 뭐가 좀 많이 나왔는데? 우선 로챔 쪽에 집중. 다시 한번 투명 주고요. 저거 마녀랑 이런 거 나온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일단 아처 넣어가지고 끌고 오겠습니다. 로챔으로 자르면 좋잖아. 이렇게 로챔으로 퀸 자르고 마녀까지만 잘라주면은 얼굴은 이제 어, 딴 데로 유인할 수 있거든요. 여기다가 유인을 해주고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드래곤 넣고 요렇게 가면 되겠죠? 바위 넣고 워든 넣고 미프 천천히 들어가고요. 이번에는 무적을 좀 빨리 쓰면 좋은데 어, 애들이 안 뭉쳤어. 그러면 분노부터 쓰고 여기를 빠르게 돌파를 할게요. 그럼 다음 동선이 홀 쪽에서 뭉쳐지겠죠? 아야, 워든아 좀 어디든가 좀 가봐. 지금 무적? 요만큼이라도 무적 매겨주고요. 지금부터 아처퀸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미프 스킬은 골드통 때릴 때 날려버릴게요. 지금. 그리고 마지막 분노.
자, 사이드 쪽에 뇌전은 추바로 잘라버리고 위쪽 대공포 한번 얼려주고 아래쪽 대공포는 미, 어, 뭐야, 미프가 잘랐고 이러면은 끝난 것 같죠? 그냥 조합 체급이 워낙에 좋습니다. 웬만하면 완파가 나오는 조합이고요. 뭐 다른 조합들 안티는 되는데 다월로 대공포 날리는 안티는 거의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점에서도 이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 판이고요. 이런 배치는 좀 간단한 편인데 우선 뭐 아처퀸으로는 대공포 두 개 요렇게 싸가지고 날려주고요. 로얄 챔피언 길정리 이 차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그 홀을 정면으로 보는 저기 뭐야 영웅회관 쪽에서 길이 나올 수가 있겠죠? 아처퀸은 조금 더 정리하다가 복귀를 해줄게요. 저기 아처퀸 상대권은 자를 수 있겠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지금부터 투명, 아처퀸은 복귀 눌러주고 다시 한번 로챔 쪽에다가 투명. 이러고 왠지 안쪽으로 갈 것 같죠? 투명 주고 이거 그냥 분노 깔아주겠습니다. 최대한 먹을게요. 다시 한번 분노, 아니 투명. 좀 더 투명 이어주고요. 자, 다시 한번 투명. 이거 운 좋으면 홀까지 먹겠다. 다시 한번 투명. 이렇게 해주고 베드 넣고, 아, 아직 클성이 안 나오긴 했는데 클성이 이제 얼굴 같은 게 나온다면은 여기 아래쪽으로 유도를 미리 해놓을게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쭉 넣고 바위 넣고 워든, 그 다음에 미프는 천천히 들어가고요. 얼굴 나왔네. 좋다. 이러면은 저 얼굴은 아처퀸으로 자르면 되고 퀸도 지금부터 그냥 미리 넣겠습니다. 야, 워든아, 오른쪽에 드래곤 많다. 아유, 진짜 저거 하나도 못 살리겠네. 지금 드래곤이 조금 새가지고 엄청 좋은 상황이었는데 살짝 안 좋아졌어요. 무적 타이밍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지금 무적. 그리고 미프 스킬 쏴주면서 분노 주고요. 이러면은 대공포 두 개만 자르면 끝이네. 우선 위쪽에 있는 대공포에 얼음 한번 주고 여기다가 미니언 넣어가지고 대공 어그로 한번 빼려고 했지만 실패. 하지만 완파는 확정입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 영어로 재진 입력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